안녕하세요. 엘롯데 임윤정입니다. 고급스러운 상품들과 서비스를 온라인상에서도 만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 많이 해보셨죠? 엘롯데는 바로 그런 고객들의 기대를 안고 탄생한 온라인 백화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엘롯데로 떠나보실까요? 먼저 엘롯데에 오시면 세계적인 디자이너 알렉산드로 멘디니가 디자인한 특별한 화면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저는 오늘 핸드백 상품을 한번 구매해볼까 하는데요. 관심 브랜드를 클릭하면 실제 매장에서 쇼핑하는 듯한 브랜드의 특성을 살린 매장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브랜드 매장에는 신상품, 컬렉션, 브랜드 히스토리 등 다양한 정보가 함께 제공됩니다. 이 밖에도 엘롯데에서는 요트나 인간문화재 작품, 고가구 등 지금껏 온라인몰에서는 볼 수 없었던 특별한 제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전과는 다른 새로운 페이지가 등장하는데요. 저의 관심 브랜드나 관심 상품, 기존 구매 정보 등을 통해 제 취향에 꼭 맞는 맞춤형 상품들을 제공해주기 때문입니다. 이제 검색창에 핸드백을 입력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검색된 상품은 스마트 파인더를 통해 고객님께 보여지는데요. 스마트 파인더란 고객님의 엘롯데에서의 소비 패턴을 분석해 최적화된 상품을 추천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또 검색 상품 옆쪽에 있는 sorting bar를 활용하면 브랜드나 색상 등 고객님이 원하는 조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클릭 한 번으로 바로바로 적용되니까 쉽고 빠르게 원하는 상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지인의 기념일을 챙길 수 있는 My Anniversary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My Anniversary 메뉴를 클릭하면 고객님이 등록했던 지인들의 기념일이 순차적으로 보여지는데요. 제 친구 생일의 추천 기프트 버튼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화면 우측에서 친구의 나이와 성별을 고려한 베스트 기프트 아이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천 아이템 중 마음에 드는 상품 밑에 체크박스를 클릭하면 화면 하단에 고른 아이템들이 보입니다. 이제 기프트 제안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기프트 제안 팝업창이 나오고 간단한 메시지와 함께 상대방에게 이메일로 추천 선물을 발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엘롯데에선 매장 피팅 및 수선 예약 등 롯데백화점 오프라인 매장과 연계된 특별 서비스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을 정확히 읽고 나만을 위한 매장을 선물하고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해 실시간 도움을 주는 꿈의 쇼핑몰. 롯데백화점이 선사하는 프리미엄 온라인몰 엘롯데에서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세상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